네, 안녕하세요. 현대무벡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 종목 최근 엄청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거 다시 한번 신고가 이제 뚫어내면서 급등 한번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럼 앞으로 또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지금 흐름이 왜 중요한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 시작하기 전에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우선 현대무벡스가 지금 엄청난 거래들이 좀 터져주고 있어요. 자, 근데 이 거래량이 얼마나 큰 거냐면요. 여러분들 이거 현대무벡스 주봉 차트로 봤을 때 이거 이제 앞전부터 거래량을 비교를 해봐도 지금 터진 거래량이 가장 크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역대급 거래량이 터졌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건데, 그만큼 지금 현대무벡스는 강력한 힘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여러분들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이게 앞전에 거래가 가장 많이 터졌을 때 있잖아요. 윗꼬리 달고 내려왔어요. 그럼 이게 보통 좋은 신호는 아니죠. 윗꼬리 달고 내려온 게 거래가 많이 터졌고, 근데 여러분들 이거 거래 많이 터지고 윗꼬리 달고 내려왔던 거를 다시 거래가 들어오면서 말아 올리고 있어요. 그럼 이 얘기는 뭐예요? 이거를 찍어 눌러서 매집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거래 들어오면서 여기를 돌파를 할 거다라는 그런 시그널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와서 보니까 앞전에 이런 흐름이 나왔던 이유는 이 앞전에 매물대가 있잖아요. 전 고점 라인. 이거를 한번 매물을 뚫어 놓는 흐름이 나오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올라갔다가 내려왔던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매물 소화 과정은 여기서 끝난 거예요. 이 엄청난 거래량으로. 자, 그럼 매물 소화 과정 끝났으니까 어떻게 돼요? 그 다음부터는 본격적으로 여기를 돌파하면서 시세가 나올 준비를 하는 거죠. 근데 현대무벡스가 지금 뭐 시장이 내려도 그렇고 뭐 로봇주들이 전체적으로 약세를 보여도 그렇고 혼자서 이렇게 꾸역꾸역 올라가는 흐름들을 만들어내고 있다. 그래서 조만간 이거 돌파하면서 또 다시 한번 기업 역사상 신고가까지는 시간 문제고 이 추가 상승이 강력하게 좀 나올 수 있는 그런 흐름들이 만들어졌다라고 볼 수 있어요. 이번 상승이 정말 또 의미가 있는 게 앞전에 형성했던 이 고점 라인 있잖아요. 여기를 지금 강력한 거래와 함께 돌파를 했기 때문에 돌파가 나온 순간부터는 추가 상승이 더 이어질 수가 있는 겁니다. 왜냐면 이런 신고가 종목들의 장점이 뭐예요? 위로 매물대가 아예 없잖아요. 그래서 주가 상승을 이제 방해하는 요인이 없기 때문에 현대무벡스 여기 뚫어낸 시점부터 또 추가 상승 나올 거다. 그래서 현대무벡스는 이제 물류 자동화 쪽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기업인데 또 실적도 그래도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는 훨씬 더 이제 잘 나오는 편이에요. 그래서 매출이나 영업이익도 꾸준히 좀 나오는 편이고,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대규모 수주 임박했다. 해외 사업 확장과 유지보수 매출 확대 주목해야 된다. 어느 정도 실적이 받쳐주는 로봇주라는 거니까 또 굉장히 매력이, 보통 로봇주들이 실적이 좀 잘 안 받쳐주고 실적이 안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럼에도 이제 앞으로의 성장성을 보고 주가가 이제 많이 올라가는데 현대무벡스 같은 경우에는 실적까지 어느 정도 나오면서 로봇주로 또 부각이 되니까 이게 이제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 매력 포인트가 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현대무벡스 저는 이제 신고가 돌파는 시간 문제다라고 보이는데 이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처럼 이거 신고가 돌파할 수 있을 것 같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돌파라고 댓글 하나씩 남겨주시고요. 그럼 우리가 지금부터 더 올라갈 종목이니까 또 매수를 하거나 아니면 이제 올라갔을 때 어디서 매도를 할지 살펴봐야 되는데, 자, 이거 이제 본격적으로 말씀드리기 전에 혹시 아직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계시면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현대무벡스는 단기적인 흐름만 봐도 윗꼬리를 달고 이렇게 거래가 많이 터지면서 내려왔는데 이거를 다시 거래 들어오면서 말아 올린다. 이거는 이 고가 라인 뚫어내겠다라는 의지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올라가서 더 올라간다라고 얘기를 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 제가 현대무벡스는 앞전부터 계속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이거 앞으로 이제 많이 갈 종목이다, 물류 자동화 쪽에서 대장주니까 로봇에서도 주목을 해볼 만한 기업이다 라고 뭐 최근에도 알려드렸고 12월 7일, 뭐 12월 3일 이런 구간에서 다시 갈 수밖에 없는 이유, 미친 폭등전 수상한 움직임 포착 12월 3일. 그래서 뭐 그런 구간이면은 이럴 때잖아요. 이럴 때도 이제 앞으로 더 올라갈 거다 라고 알려드렸고 진짜 올라갔죠. 그리고 이제 맨 처음에 올려드렸던 게 한 7월 달부터예요. 그래서 이제 하반기 대폭등 간다라고 알려드리기도 했고, 뭐 9월 4일날 9월 달에도 로봇주 전재산 배팅 목표가 이 가격 간다, 뭐 이런 식으로 7월달 9월달 계속 올라간다라고 이제 알려드리면서 매매를 해왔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주봉으로 봤을 때 사실 지금이야 뭐 이렇게 주가가 많이 올라와 있지만 이런 상승이 나오기 전에 뭐 9월달 초에 이런 첫 상승 나왔을 때, 7월달이면 아예 올라가지도 않았을 때 뭐 이럴 때잖아요. 그러고 나서 진짜 이런 상승이 나왔으니까, 그리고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뭐 상승도 나오고 조정도 나오고 했지만 이거 완전히 고점 안 나왔다라고 이제 아직 판단이 되니까 지금은 우리가 이제 매도를 하기보다는 오히려 매집의 구간으로 봐야 된다. 그래서 지금 현대무벡스가 여기를 뚫어내기 직전이기 때문에 뭐 타점을 줘도 사실 뭐 하루 이틀 정도 잠깐 쉬었다가 올라가는 흐름 나오거나 아니면 바로 올라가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 근데 올라간 다음부터는 이제 타점 잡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뭐 주가가 하루 이틀이라도 쉬어간다 라고 하면은 그때 타점을 좀 잡아야 되거든요. 자, 현대무벡스가 더 올라갈 거다 라고 보면은 우리가 이제 여전히 매집 구간인데, 그러면 우리가 그래도 싸게 살 수 있는 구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도. 그래서 현대무벡스는 제가 이제 매매를 할 때 두 가지 원칙이 있다. 첫 번째는 주가 급등할 때 급하게 안 따라갑니다. 급등할 때 따라가면 어떻게 돼요? 자, 이렇게 조정을 좀 때려 맞을 수가 있으니까 급등할 때 말고 이렇게 주가가 쉬어갈 때, 잠깐 눌릴 때, 이렇게 눌릴 때 있죠. 쉬어갈 때, 이럴 때 타점 잡아서 상승을 노리면 된다. 자, 저는 지금부터는 이제 눌림 타점을 노릴 건데 이 눌림에서 핵심은 거래량이거든요. 그래서 항상 현대무벡스에 이제 정확한 타점이 나올 때는 거래가 많이 터질 때보다는 거래가 이렇게 죽어 있을 때, 거래가 줄어들 때, 거래가 죽어 있을 때, 이럴 때 나왔거든요. 지금은 거래가 터지고 있으니까 사실 이거는 타점은 아니죠. 뭐 물론 바로 올라가면 어쩔 수 없지만, 그러면 만약에 여기서 주가가 잠깐이라도 쉬어갈 때 거래가 줄어들면서 눌림이 나온다? 그러면 그거는 우리가 또 바로 잡아야 되는 눌림 타점입니다. 지금 눌림은 이제 급등 직전의 눌림이기 때문에 빠른 시간 안에 눌림 주고 금방 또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내일부터 우리가 눌림 타점 나오는지 집중을 해봐야 될 것 같고, 뭐 그럼 우리가 이제 들고 계신 분들도 추매를 하거나 저가 매수하거나 또 신규 매수하거나 이런 타점들 잡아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상승을 노려야 되는데 또 두 번째 타점이 있어요. 자, 현대무벡스의 주가가 이렇게 오랫동안 강력하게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들 이게 추세가 유지가 되고 계속 올라가는 종목들은 이런 상승들을 주도를 하는 주포들이 있어요.
그래서 주포들이 매집을 하고 움직일 때 주가는 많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현대무벡스에서도 이제 그런 움직임들을 좀 포착을 할 수가 있는데, 어떤 걸 보면 알 수가 있냐면 현대무벡스 여기 보면은 빨강색 화살표 있죠. 자, 이게 뭐냐면 주포들이 매집한다, 움직임을 보인다라는 신호입니다. 그래서 이런 타점들이 포착이 되면은 그 시점부터는 주가가 올라갑니다. 자, 그러면 현대무벡스 주봉 차트로도 한번 볼게요. 자, 보면은 자, 이런 주포들의 움직임이 포착이 되면 주가 급등, 또 내려왔다가 주포들의 움직임이 포착되면 급등, 이런 식으로 올라가니까, 자, 다시 한번 뒤에서 주포들의 움직임이 포착이 된다면 거기서부터 주가 또 올라갈 수 있으니까 이런 타점들이 떴을 때를 우리가 놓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제 눌림이랑 주포의 움직임 포착하면서 또 이 두 가지 노려서 추매를 하거나 매수 타점을 잡고 그 다음에 또 상승 노려볼 겁니다. 자, 근데 지금은 우리가 이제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어요. 여기서부터는 바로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 다시 한번 매수할 수 있는 타점, 그리고 올라가서 이제 매도를 해야 된다라고 할 때는 제가 또 이런 것들을 혼자서 매매하고 타점을 잡는 게 아니라 저를 구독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이제 매수하고 매도하는 이 중요한 타점들을 실시간으로 알려드리면서 같이 좀 매매를 해볼 거예요. 근데 제가 이거 타점들을 왜 알려드리냐? 저는 지금 제 유튜브 채널 10만 구독자 만드는 게 목표거든요. 그래서 10만 구독자 달성할 때까지는 제가 이제 매수하고 매도하는 타점들 공유해드리면서 같이 좀 매매를 해볼 거고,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이 많이 나야 우리 채널도 성장하고 제가 더 유명해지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싸게 사고 비싸게 팔 수 있는 타점들 나왔을 때 알려드릴 건데, 저는 지금 제 구독자 수 늘리는 게 목표라서 뭐 유튜브 멤버십, VIP방 이런 거 운영 안 한다. 여러분들 다른 거 아무것도 안 하셔도 되니까 그냥 우리 채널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구독 누르셨나요? 그럼 우리 구독자분들 제가 또 중요한 타점들 나왔을 때 이거 어떻게 알려드릴 거냐면요. 자, 여기 위에 보시면 제 번호 띄워놨습니다. 010-6790-5019, 이거 제 번호니까 저장해 두시고 그 다음에 저한테 이제 문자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두세요. 그러면 문자 남기신 분들은 타점 알림 신청 완료니까 또 제가 이제 매수하고 매도하는 타점들 나왔을 때 공유를 좀 해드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현대무벡스 내가 지금 한 주라도 들고 있다, 앞으로 추가 상승 노려볼 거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부터는 우리 채널 구독하시고 또 저한테 이제 구독 문자 남기셔서 중요한 타점들도 챙겨가시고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거 하나만 더 알려드리면 현대무벡스 타점 볼 때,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빨강색 화살표 주포들의 매집이 들어오면서 크게 올라간다라고 알려드렸잖아요. 이게 또 중요한 이유가 우리 채널에서 매매하는 주력주들이 있는데 이 주력주들 타점 잡고 매매할 때 이런 식으로 주포의 움직임 포착해서 정말 큰 상승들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거 제가 예시 하나만 보여드려 볼게요. 자, 이거는 클로봇이라는 종목인데요. 지금 클로봇의 주가를 보면 바닥에서 주포의 매집 뜨면서 급등, 주포의 매집 뜨면서 급등, 이런 식으로 주가가 올라갔죠. 자, 그래서 이때 당시에 주가가 한 5,000원 후반에서 6,000원 정도였는데 주가가 한 47,000원까지 올라갔으니까 거의 한 7배, 8배 가까이 올라갔죠. 근데 이 종목 제가 이제 주력주로 이때부터 지금까지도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매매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저희 채널에 이제 검색 한번 해보면요. 자, 클로봇이라고 검색하면 제가 올려드린 영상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한 87개 정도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그만큼 오랜 기간 동안 같이 매매를 해왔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언제부터 올려드렸냐면은 2024년 11월 달, 자, 거의 한 1년 가까이 됐죠. 작년 말부터 이렇게 꾸준히 영상 올려드리면서 지금까지 같이 매매를 해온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거를 봤을 때 우리가 뭐를 할 수가 있어요? 아, 이 주포의 매집이 들어오면 거기서부터는 주가가 정말 크게 올라가니까 우리가 이런 타점들 종목들을 놓치면 안 되겠구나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근데 제가 여러분들 이거를 뭐 자랑을 하거나 지난 걸 가지고 이때 잡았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 지금부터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이 있으니까 다음 주력주 타점 진입할 때 놓치지 말자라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미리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채널은 말보다는 실력으로 증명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수익 내면서 성장해 나가는 채널이니까요. 제가 다음 주력주 타점 진입할 때 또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저희 채널에서는 이제 로봇주들 주력주로 많이 매매를 해왔는데 이제 많이 올라가면서 슬슬 수익 실현도 하고 매도한 다음에 또 다음 주력주로 넘어갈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건 이제 조만간일 것 같은데 제가 이제 다음 주력주 타점 나와서 진입할 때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이거 제가 어떻게 알려드릴 거냐면 여기 위에 보시면 제 번호 띄워놨습니다. 010-6790-5019. 자, 저한테 황소라고 두 글자만 문자 남겨두시면 돼요. 그래서 다른 거 말고 꼭 저한테 황소라고 남기셔야 황소 주식에서 매매하는 황소의 주력주 타점 나왔을 때 제가 공유를 해드릴 수가 있으니까 꼭 저한테 황소라고 남기셔서 타점 챙겨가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은 이 주포의 매집 타점이 뜨고 나서 그 시점부터 주가가 올라가니까 타이밍을 놓치면 이제 그 다음에 올라가서 매매하기가 좀 애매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또 이제 타이밍 맞춰서 진입을 해야 되니까 지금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은 황소라고 지금 남겨두세요. 그래야 제가 이제 바로 또 타점 주력주 진입할 때 바로 알려드릴 수가 있으니까 늦지 않게 타점들 챙겨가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분석하던 종목 우리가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을 알아내려면 이 세력의 매수와 그다음에 세력의 매도라는 개념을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 부분 제가 좀 자세히 알려드리고 가장 중요한 매수 매도 타점 영상 뒷부분에서 핵심 정리 한번 할 거니까 영상 반드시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이제 곧 2만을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우리 구독자님들 덕분이니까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저도 최대한 좋은 영상들 올려드리면서 저희 채널을 이렇게 꾸준히 우상향 시켜왔는데 이번에 제가 이제 구독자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소소한 이벤트가 아니라 정말 한 100만원 상당의 그런 이벤트를 준비했는데 어떤 이벤트냐? 자, 제가 사용하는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예시로 하나 가져와 봤는데 이 빨간색 화살표 있죠? 저는 이거를 세력의 매집 신호라고 불러요. 그래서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요. 어디까지 올라가냐면 세력의 매도 타점인 이 노란색 선까지 올라가고, 자, 여기서 매도 타점 나오고 떨어져요. 자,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돼요? 자, 여기 보시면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죠. 그러면 또 어디까지 올라가요? 세력의 매도 타점인 노란색 선까지 올라가요. 그래서 이 노란색 선은 세력의 목표 타점이에요. 세력이 매집을 했으면 세력들이 목표로 하는 이 목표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거를 나타내는 게 이 노란색 선이다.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와 매도의 타점을 제가 이 지표를 통해서 또 정확하게 맞춰냈는데 이거는 이제 어떤 종목에나 적용이 가능하니까 제가 이거를 통해서 카카오도 이제 타점을 잡아냈었거든요. 그래서 카카오의 주가 흐름을 보면 자, 세력의 매수 타점 떠요. 그럼 주가가 어떻게 돼요? 올라가잖아요. 매수 올라가고 매수 타점 뜨고 올라가고 매수 타점 뜨고 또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럼 우리가 이런 세력의 매집 타점이 떴을 때 매수를 하면 이게 이제 바닥에서 잡는 거니까 주가가 이런 강력한 상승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카카오가 이제 올라갈 거다라고 제가 강력하게 타점을 잡아드릴 수 있었던 이유가 여기 있었죠. 그래서 제가 이 종목 올라가기 직전에 6월 8일 날 기관 연기금이 미친 듯이 담는 이유, 자, 강력한 추세 전환 신호가 떴다, 이렇게 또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얘가 이제 상승이 나오기 시작한 게 6월 9일부터니까, 자, 이 날짜 6월 9일부터 상승이 나왔으니까 제가 정확하게 타점 잡아드린 시점부터 주가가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을 활용한 매매 하나만 딱 보여드려 볼게요. 자, 그래서 이 종목은 이제 나이백이란 종목인데, 자, 보시면 세력의 매집 타점 뜨죠? 그럼 주가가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주가가 올라간다. 자, 그 다음에 매집 타점 뜨면 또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죠. 그럼 우리가 매도 타점은 어디서 잡아요? 자, 세력의 매도 타점인 노란색 선 찍으니까 여기서 고점 찍고 정확하게 또 떨어지죠. 자, 그러면 매수, 매수, 매도 이렇게 되는 건데, 이 종목도 제가 올라가기 전에 5월 19일 날, 자, 이 종목이 조만간 초대형 호재가 뜨는 이유가 있다라고 얘기를 해드렸어요. 네, 여러분들 제가 이 종목이 호재가 뜰지 아니면 악재가 뜰지 이런 걸 제가 어떻게 알아요? 어떤 호재가 뜰지는 저도 몰랐다. 근데 5월 19일이면 자, 이날이죠. 여기서 제가 이 종목 조만간 큰 호재 뜰 거다라고 말씀드렸던 이유는 이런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흐름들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미리 예측을 해서 이거 조만간 큰 호재 뜰 거다라고 얘기를 해드렸던 거죠. 자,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주가 진짜로 큰 호재 뜨면서 예, 점상 점상 갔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매매를 할 수 있는 검색기 있죠? 지표. 이거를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지금 보내드릴 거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는 어떻게 받아보냐? 이 위에 보시면 제 번호 있죠? 자, 제 번호로 지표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지금 구독자 이벤트로 지표를 보내드리고 있는 거니까 언제까지 보내드릴지 몰라요. 그래서 지금 아니면 못 받아가실 수도 있으니까 이 세력의 매수 매도 지표 받아가실 분들은 지금 바로 지표라고 이제 문자 보내두시고요. 근데 이거를 제가 이제 한 분 한 분 보내드려야 되니까 지표 보내드리는데 시간이 조금 걸릴 수는 있어요. 그래서 며칠 걸릴 수 있다는 거 참고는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문자 남겨두시면 제가 조금 늦더라도 다 보내드릴 거니까 이제 문자 남겨두시고 조금 이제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현대무벡스로 다시 돌아와서요. 여러분들 이 종목 항상 패턴을 보면은 급등이 나왔다, 조정이 나왔다, 급등 나왔다, 조정 나왔다 이런 식으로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올라갈 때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급등이 나올 때 막 주가가 수직 상승으로 계속 올라가기만 하는 게 아니라 급등 한번 나오면 조정 나오고, 급등 한번 나오면 조정 나오고, 급등 나왔다가 조정 나오고 이런 식으로 올라갈 거예요. 근데 이렇게 나올 때, 자, 급등했는데 못 팔면 어떻게 돼요? 주가가 떨어져서 조정이 좀 길어지거나 아니면 이제 리스크가 좀 생기니까 기간이 길어질수록, 우리가 현대무벡스는 막 엄청난 상승을 한 번에 노리기보다는 급등이 나오면 한번 수익 챙기고 그 다음에 눌렸을 때 또 다시 잡고 올라가면 팔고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현대무벡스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제 올라갔을 때 단기 매도 타점을 먼저 한번 잡아볼 거예요. 궁극적으로는 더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이제 올라갔다가 조정 나왔다 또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보는 일단 1차적인 목표가는 한 17,000원 정도 잡아볼 겁니다. 그래서 장대 양봉 나오면서 급등 나와요. 그럼 17,000원 위로는 뭐 절반이라도 수익 실현하고 아니면 매도를 하고 그 다음에 조정 나올 때 눌림 타점 다시 공략해서 또 상승 노리고 이렇게 매매를 해볼 겁니다. 그래서 이거 매도 타점 나올 때까지는, 매도할 때까지는 제가 또 중간중간에 중요한 단기 매수, 매도 타점 나올 때, 그리고 중요하게 우리가 알아야 될 내용이 있을 때 알려드리면서 같이 매매를 할 거니까 이거 한 주라도 들고 있다 하시면은 이제 중요한 타점들 놓치지 마시고 오늘부터는 우리 채널 구독하시고 그 다음에 저한테 구독 문자까지 남기셔서 중요한 타점도 챙겨가시고요. 여러분들 혹시 매매할 때 막 타점 놓칠 수가 있잖아요. 막 사야 되는데 못 사고 팔아야 되는데 못 팔고 이러면 안 되니까 여러분들 일하느라 뭐 바빠서 못 볼 수도 있고 아니면 제 영상 매일 시청하지 못할 수도 있으니까 뭐 그럴 때도 우리 구독자분들 제가 타점 놓치지 마시라고 타점 알림 문자 좀 챙겨드릴 거니까요. 여기 위에 보시면 제 번호 있죠? 010-6790-5019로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두시면 제가 타점 나왔을 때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급등 직전에 흐름이 나오고 있으니까 또 내일부터 바로 중요한 타점들 나오는지 집중하면서 대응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